할렐루야. 다음은 김덕일 성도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습니다. 3일 만에 살아나셔서 하늘로 승천했습니다. 예수 피로 심판하러 오십니다. 예수 피로 죄 용서받고 구원받으세요. 예수님의 희생의 피만이 우리 죄를 용서합니다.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셔서 40일 동안 제자들을 만나셨고 500명의 보는 앞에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아멘, 아멘.